찬영이가 얘기하기 전까지 저는 전혀 느끼지 못했었고요. 몰랐던 부분, 그러니까 몰랐을 정도로 첫 성인 연기를 하는지 몰랐을 정도로 굉장히 너무 잘 해냈고요. 로맨스 케미는 사실 조금 부담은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우리 몇 살 차이죠? 8살 차이죠. 네, 8살 차이인데
네.
제가 여태까지 로맨스를 해본 상대 배역 중에선 가장 어린 배우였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의 부담감은 있었지만 촬영이 들어가고 호흡을 맞춰보니 오, 좋았다.
네. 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다.
음.
그래서 수월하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와, 그 나이 차이가 생각되지 않을 만큼 물 흐르듯 느껴지는 아마 그 케미가 좀 있으셨었던 것 같습니다.